사도행전 137번째 묵상입니다. 신약성경 사도행전 15장 12절부터 18절 말씀까지 봉독합니다. 온 무리가 가만히 있어 바나바와 바울이 하나님께서 자기들로 말미암아 이방인 중에서 행하신 표적과 기사에 관하여 말하는 것을 듣더니 말을 마치매 야고보가 대답하여 이르되 형제들아 내 말을 들으라. 하나님이 처음으로 이방인 중에서 자기 이름을 위할 백성을 취하시려고 그들을 돌보신 것을 시므온이 말하였으니 선지자들의 말씀이 이와 일치하도다 기록된 바 이후에 내가 돌아와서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다시 지으며 또 그 허물어진 것을 다시 지어 일으키리니 이는 그 남은 사람들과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은 모든 이방인들로 주를 찾게 하려 함이라 하셨으니 즉 예로부터 이것을 알게 하시는 주의 말씀이라 함과 같으니라. 모세의 율법을 지켜야 구원을 받을 수 있다 하고 주장하는 자들로 말미암아 교회는 다시금 내홍을 겪습니다. 물론 그들도 예수를 구주와 하나님으로 믿고 사도들로부터 세례를 받은 사람들이 틀림없죠. 그런데도 여전히 율법주의의 그늘에서 벗어나지 못한 채 할례 등과 같은 율법의 규칙을 지켜서 구원을 완성하도록 사도들과 이방인들에게 시비를 거는 중입니다. 그리고 이런 주장을 하는 자들이 적잖았던 것으로 보이죠. 만일 일부의 문제거나 소수 의견에 불과했다면 예루살렘 교회가 회의를 소집할 만큼 큰 문제로 불거질 이유가 없습니다. 그러나 때마침 사도 베드로가 율법이 아니라 오직 예수의 은혜로 구원을 받는다. 그런데 어째서 너희는 우리 조상과 우리도 감당하지 못한 멍에를 그들에게 지우려고 하느냐 하고 분명한 논거를 통해 강한 어조로 바나바와 바울의 손을 들어줍니다. 그리고 이어서 야고보가 일어나 이 회의의 결론을 내리죠. 그렇다면 여기 본문에 등장하는 야고보는 누구일까요? 예수님의 제자 중에 큰 야고보로 일컫는 그 사람은 사도 요한의 형제로서 이미 사도행전 12장에서 순교를 당했고 또 다른 작은 야고보는 사복음서 이후로 언급된 적이 없는 인물입니다. 그리고 본문에 등장하는 야고보가 바로 예수님의 친동생으로 알려진 인물로서 사복음서에는 다른 형제들과 함께 큰 형님인 예수를 미친 사람 취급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러나 십자가와 부활의 사건을 겪고 난 뒤 초대교회의 일원이 되어 성령의 세례를 받은 거로 추측을 하죠. 그리고 차츰 그 믿음을 인정받아 베드로와 더불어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로 성장하고 공동서신 중 하나인 야고보서의 저자로 인정하는 것이 대부분의 의견입니다.
성경에도 동명이인이 적잖아서 자세하게 구분할 필요가 있죠. 어쨌든 야고보 역시 베드로의 주장에 힘을 싣고 있습니다. 다만 그의 주장을 반복하는 대신 이 이방인의 구원이 구약의 예언을 성취한 사건이자 현상임을 언급하죠. 그렇다면 그가 언급한 구약의 예언이란 무엇입니까? 바로 아모스서를 가리킵니다. 아모스 9장 11절과 12절입니다. 그날에 내가 다윗의 무너진 장막을 일으키고 그것들의 틈을 막으며 그 허물어진 것을 일으켜서 옛적과 같이 세우고 그들이 에돔의 남은 자와 내 이름으로 일컫는 만국을 기업으로 얻게 하리라. 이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야고보는 아모스 선지자의 예언 중 에돔의 남은 자와 내 이름으로 일컫는 만국을 모든 이방인으로 해석을 했죠. 합당한 해석입니다. 이 예언은 하나님의 구원이 무너지고 허물어진 이스라엘 장막을 일으키며 구원과 상관없을 거로 여겼던 이스라엘 국경 너머 에돔과 만국에도 미치게 될 것을 선포하는 내용이기 때문입니다. 자, 보십시오. 이미 구약 성경은 이방 나라와 이방인 구원을 수없이 언급하고 가르칩니다. 유대교의 관습과 전통을 십자가에 못 박지 못한 채 여전히 편견과 선입관에 사로잡힌 작자들, 그들이 얼마나 해로운 짓을 저지르는지 똑똑히 보십시오. 그리고 복음의 진리 안에서 객관성과 균형을 유지하며 개인과 공동체의 진정한 영적 유익을 도모하는 이 사도들을 보십시오. 과연 우리는 누구 편에 서 있습니까? 그리고 어디에 서 있는 중입니까?